오랜만에 떠나는 동해 여행, 동해 쪽 두타산으로 가는 길입니다. 다섯 시간을 달리고 달려 이동하는 중에도 창밖을 바라보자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복잡했던 생각들은 잠시 뒤로 하고 이 순간을 온전히 즐겨보려고 합니다. 단풍이 절정이라는 소식에 산행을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의 목적지는 바로 동해 두타산 무릉계곡입니다. 입구에 반달가슴곰 동상이 반갑게 맞아줍니다. 날씨가 진짜 완벽하죠? 산 아래 매표소 들머리의 풍경도 한 폭의 그림 같네요. 계곡의 물소리를 들으며 오르막 숲길을 걷기 시작합니다. 오늘 저의 목표는 A조 하프코스로 저기 위쪽에 있는 베틀바위입니다. 본격적으로 숲길에 접어들었습니다. 거의 다 와간다는 표지겠죠. 안전을 위한 이런 표지판도 잘 확인해야 하겠죠. 와, 여기 이 계단 좀 보세요. 정말 끝없이 가파르고 아찔하더라고요. 일단은 잠깐 숨 좀 쉬고 갑니다. 나무들 사이로 드디어 마천루의 풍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정말 감탄만 나오는 멋진 경관이 펼쳐집니다. 이 맛에 다들 힘들다던 A조 산행을 중독적으로 하나 봅니다. 아, 드디어 베틀바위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. 병풍처럼 펼쳐진 기암괴석이 정말 멋지죠. 소나무와 어우러진 모습이 한 폭의 동양화 같았습니다. 아래서 보니 더 웅장하게 느껴지네요. 아찔한 마천루 절벽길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. 힘들었지만 잊지 못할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도 꼭 와보세요.